과연, 과연, 과연.
오, 과연, 과연? 우와, 거북이!
우와! 우와, 귀여워, 귀여워.
우와, 오, 완전 귀여워! 거북이야, 오, 거북이야, 들어가.
잘 가, 잘 지내.
거북아, 잘 살아. 잘 살아야 돼. 어우, 잘 잤다. 어우, 이 취침등을 끄고 오늘은 마미랑 뭐 해볼까? 어? 어, 마미가 아픈 것 같은데? 마미야!
아, 아빠.
마미야, 마미야. 마미 아픈 것 같아. 열나는 것 같아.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병원 싫은데.
어, 아니야. 학교 갈 시간이 아니고 지금 병원 갈 시간이야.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병원 가야겠다. 마미 엄청 아픈 것 같아. 빨리 가야 되니까 아빠 차. 어, 아빠 차 여기 있다. 아빠 차를 타고.
<laughs> 이게 아빠 차예요?
어, 위험하지만. 어, 아빠 차야. 어쩔 수 없어.
어, 이거 너무 어지러워요.
<laughs> 어, 어, 아빠가 조심히 갈게. 빨리 병원을 가야 되는데. 오, 마미야! 오, 뭐냐, 왜?
이게 뭐예요?
<laughs> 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오, <laughs> 어, 벽을 타고 있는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오, 우리 병원 가야 되는데. 오, 어쩌지, 어쩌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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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다리가. 어, 아빠 얼굴이 꽂혔어.
<laughs> 아빠!
<laughs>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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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어, 어, 됐지?
아빠!
어, 뭐지 이게? 어, 어, 왜 이러는 거지?
어?
자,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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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어! <laughs> 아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무서워.
어, 마미, 마미가 아프대요. 어, 치료해주세요.
무서워요.
마미 괜찮니?
네, 괜찮아요, 이제.
어, 마미 이제 걸어갈 수 있지?
네.
오, 마미 완전 씩씩해졌는데.
와, 씩씩하다.
씩씩해, 씩씩해. 오, 아빠 차가 여기 누워있네?
아,
타고. 오, 하늘을 날고 있지? 오, 오, 날았다가 다시.
아빠 어디 갔어요?
<laughs> 날았다가 땅으로 떨어졌지?
<laughs>
마미, 왜 이렇게 조그매졌지, 마미가?
그러게요.
아, 마미 아파가지고 막 좀 조그매졌나봐. 오, 마미야.
네.
펫샵 있는데 아빠가 돈도 좀 있는데 강아지 한 마리 사줄까?
정말요?
강아지 구경이나 한번 가볼까, 일단?
와, 너무 좋아요.
어허. 우와! 오, 야, 마음껏 구경해, 마미야.
우와, 우와, 너무 이쁘다.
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새도 있고, 팬더도 있고, 나무늘보도 있다.
부엉인가? 우와, 팬더도 있네. 오, 나무늘보는 움직이지 않겠지? <laughs>
나무늘보야.
어, 마, 나무늘보는, 오, 나무늘보야. 어, 어.
어, 말도 있다, 말. 아빠, 따가닥, 따가닥.
우와, 오. <laughs> 아, 말이 엄청 작은데? 어린이용이구나.
<laughs>
오, 마미야, 여기 봐. 우와, 이건 뭐야?
오, 너무 신기하다.
아, 여기 펫들 막 장난감들 있고.
아, 아빠.
응?
근데 저희 친구들이 요즘에 유행하는 진짜 이쁜 알이 나왔다고 하는데 아빠 그거 사주면 안 돼요?
뭐? 뭔데, 뭔데? 이름이 뭔데?
이거요? 호주에서 알이 왔대요.
호주?
네.
그 먼 호주 말이야? 우리나라 말고 호주?
맞아요.
그러면 호주에서 유명한 건 캥거루 아닌가? 혹시 그럼 캥거루를 사달라는 건가?
맞아요. 캥거루 너무 귀엽겠다, 아빠.
캥거루 애기 때는 엄청 귀여운데.
너 우리 집 알잖아. 엄청 좁은 거.
그럼 캥거루가 저 안고서 막 껑충껑충 뛰어주면 너무 신날 것 같은데?
아니야, 마미야. 아빠도 해줄 수 있어.
아, 이거 재미없어요.
<laughs> 아빠도 캥거루, 캥거루가 나가신다, 캥거루!
아, 싫어요.
오, 마미 날라갔지?
싫어요. 나 갈 거야.
<laughs> 마미야, 안 돼, 안 돼, 안 돼.
늦었어.
오, 안 돼. 마미야. 그러면은 한번 얼마, 얼마 하는지나 한번 보러 가자. 마미야, 멈춰.
아빠, 아빠가 허락만 해주면 제가 용돈 모은 걸로 살 수도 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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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빠도 돈 있거든?
아빠 돈 없잖아요.
일단 가가지고 한번 얼마인지 한번 보자. 설마 아빠 돈 천삼백구십 원이나 있는데 못 사겠어? 마미야, 여기 도착한 것 같아.
정말요?
오, 한번 가볼까?
우와, 기대된다.
우와, 마미야, 일단 내려봐. 우와, 저기 위에 있는 게 호주알인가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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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기계 위에.
어디요? 어, 어, 나 갖고 싶어요, 아빠.
여기.
어, 아빠, 아빠, 저 갖고 싶은데 저러시면 어떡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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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야, 미안해. <laughs> 어, 마미야. 어. <laughs> 어, 미안하게 됐습니다.
우와, 너무 기대돼요.
어허. 마미야, 아빠 얼마인지 한번 볼까?
얼마예요?
어, 칠백오십 원밖에 안 하네? 그럼 한 마리 살 수 있지, 아빠? 한번 사볼까?
네.
짠.
제가 제 돈으로 한번 사봐도 돼요?
그래, 그럼 너도 한번 사봐. 칠백오십 원 있니?
저요?
응?
저 이만 칠천 원 모았는데.
어? 이만 칠천 원이면 우리 집도 이사 갈 수 있을 돈인데? 마미야, 한, 한번, 한 마리 한번 뽑아볼까?
짠!
오, 에그를 구했죠? 그러면은 얘네가 부화해야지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무조건 캥거루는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오, 저녁이다. 일단 집으로 가자. 마미야.
네.
집으로 갑시다. 오, 마미야. 오, 마미 어디 갔지?
네.
마미 어딨어?
찾아봐요.
어? 두, 마미, 아빠 뒤에, <laughs> 아빠 뒤에 붙어 있었어.
아, 들켰다!
어? 마미야, 이제 집에 왔으니까 이 알 한번 까볼까?
왜요?
무슨 펫이 나올까? 마미 캥거루 나왔으면 좋겠다. 그지?
과연 무슨 빛이 나올까요?
오, 마미야! 오, 과연? 어?
과연?
뭐야?
빛이 나요!
어?
어? 저 캥거루 아니에요?
아, 쥐 아니니? <laughs>
쥐예요? 캥거루 아니에요?
뭐야, 이거. 쥐, <laughs> 밴디잖아.
아, 얼굴을 캥거루같이 생겨가지고 얼굴만 보고
이게 무슨 캥거루야. 야, 캥거루가 무슨 네 발로 다니니? <laughs>
아니, 얼굴이 캥거루같이 생겼다고요.
아, 전혀 캥거루 안 같죠? 오, 아빠, 아빠 것도 부화했지? 으!
어, 얼굴이, 얼굴이 비슷해 보이는데?
아, <laughs> 어, 얼굴이 캥거루인데, 이거?
안녕, 안녕.
<laughs> 아, 뭐야, 우리 둘 다, 이게 뭐야?
<laughs>
어? 뭐야?
아빠, 제가 혹시 안 나올까봐 아빠 거까지 샀어요.
왜 또 있어? 야, 마미 돈 많다 그러더니 아주 질렀구나. 아유, 대단한데, 마미? 아빠도 좀 줄래, 그럼? 마미, 아빠도 주는 거니?
네, 아빠 드릴게요.
오케이. 오, 마미 돈 엄청 많더니. 오, 아빠도 칠백오십삼 원 있어. 이제 한 마리 더 뽑을 수 있지? <laughs> 그럼 삼 원밖에 없겠지? 우와, 마미 완전 부자다.
아니죠.
마미야, 마미 다 키웠니?
네. 네, 많이 키웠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과연 캥거루가 나올까?
음, 과연 어쩔지 모르겠어요.
한번 마미가 한번 마미 거부터 한번 보여줘.
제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싹싹 싹싹.
과연? 과연 캥거루 나의 캥거루.
과연, 과연. 또 쥐 나오는 거 아니야? 과연.
얼굴이.
오, 이거, 이거, 이거.
에이, 정말.
<laughs> 아니, 이제 몇, <laughs> 아니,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아빠. 이번에 아빠예요.
<laughs> 어, 아빠 한번 해볼까?
아빠가 까봐요.
저, 어, 저, 저 친구 좀 한번 꺼내줄래? 어? 어, 그리고 들어가서 같이 씻네? 저 친구 좀 치워줘. 어, 여기 있다. <laughs> 쥐가 도대체 몇 마리가 나오는 거지? 반디? 어? 과연? 어?
어?
뭐야?
어, 코알라 아니에요?
오, 코알라다.
코알라예요.
코알라다.
와, 코알라다.
우와, 아빠 코알라다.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처음 나온 건가?
와, 코알라.
우와, 코알라 안녕, 안녕.
안녕.
마미야, 빨리 캥거루도 뽑아봐.
아, 제발.
어, 아빠가 코알라 나오고 나니까 마미는 캥거루 나올 것 같아.
제발.
어?
제발.
어, 뭐야?
어? 저게 뭐죠?
아, 아, 쥐죠?
어.
<laughs> 일로 와서 봐줄래? 과연, 과연.
과연?
또 쥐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는 왜 강아지가 한 마리도 안 나오지?
<laughs> 왜 나만 쥐만 나오지?
그지? 강아지랑 고양이 이런 건 안 나오는 건가, 원래?
그러게요.
아, 하긴 코알라 빼고 다 쥐였으니까. <laughs> 제발. 어! 어, 강아지 나왔다!
어?
어, 얘기하자마자 강아지 나오네?
어, 아빠는 되게 귀여운 애들만 나와요.
우와!
이 친구는 과연.
어, 과연. 오, 박힌다. 오!
제발, 좋은 친구.
우와, 코알라다!
어, 코알라다.
우와, 부럽다.
와, 귀여워. 내 친구 귀여워.
우와. 어, 나도 코알라 있는데? 코알라랑 코알라랑 만나는 건가? <laughs> 어, 안녕, 코알라. 짠. 음료수 먹고. 아, 음료수 너무, 아, 바닥에 너무 던지는 거 아닌가? 이거 좀 나쁘다, 그죠?
<laughs> 과연, 과연, 과연.
<laughs> 그지? 오, 과연, 과연? 우와, 거북이!
우와! 우와, 귀여워, 귀여워.
우와, 오, 완전 귀여워!
우와.
우와, 아빠 타볼래. 오, 어떻게 타지?
아빠 저거 타면 안 돼요?
어, 어, 아, 못하네.
안 타지네.
우와, 완전 귀여워. 우와, 아빠 완전 멋있지?
어, 아빠는 좋은 것만 나와요.
마미. 오, 우리 빨리 캥거루 한번 뽑아봐, 캥거루. 오, 강아지네?
그쵸?
우와, 좋겠다.
우와, 너무 귀여워.
우와.
저희, 저희 나오는 그 시바견 아닌가요?
어? 어, 맞다. 그 오프닝에 나오는 시바견 딩고, 딩고.
와, 내 친구, 내 친구.
<laughs> 딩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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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고. 어? 아, 어?
어, 강아지다, 강아지.
아, 또 딩고다, 아빠도. <laughs> 마미 이제 마지막 건가?
네, 마지막이죠.
아, 마지막이구나. 아, 아빠도 이제 마지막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 아, 제발, 캥거루.
코알라, 캥거루. 어!
어?
아, 결국에 마지막은 쥐.
아, 너무 뒷모습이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laughs> 아, 또.
저 다시 가서 뽑을 거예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 마지막 빨리 뽑아봐요.
마지막 한번 꼽아볼게. 음료수를 바닥에다 던져버리고.
과연?
설마, 설마?
아빠 캥거루 뽑아봐요.
설마 캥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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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오, 변, 변신!
캥거루! 어?
캥거루! 어!
어?
아, 또 마음에 또 욕심 부리는 거 아니지? 설마? <laughs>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겠지?
저 사면 안 되나요?
마미야, 우리 그러면은 다음번에 사자. 오늘 너무 많아졌어, 우리 펫이. 우리 그럼 강아지는 키우기로 하고, 일단 거북이는 우리가 집에서 못 키우니까 거북이를 좀 놔주러 갈까?
네.
물에다가?
어, 이 친구 귀여운데.
귀여워도 어쩔 수 없어. 우리가 키울 수가 없잖아요. 물이 없어. 우리 욕조도 없다고, 집에. 너무 커.
그럼 큰 집으로 이사 가요, 저희.
큰 집으로 이사 갈까? 이사 가기 전에 거, 거북이 먼저 풀어주면 안 될까? 오, 이거 뭐야?
어?
<laughs> 오, 거북이 봐봐.
거북이가 뺑글뺑글 돌아요.
<laughs> 완전 뱅글뱅글 돈다. 와, 뭐야 이거?
아빠, 같이 좀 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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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거북이 완전 멋있어. 오, <laughs> 그지?
어, 어? 거북이 완전 귀여워.
아, 그래도 거북이는 이런 연못 같은 데서 살아야 돼. 아, 그래, 걷기만 해도 이렇게 따라오네, 얘는.
어, 어.
<laughs> 완전 귀엽다. 그지? 거북이야. 오, 거북이야, 들어가.
잘 가.
거북아, 잘 살아.
잘 지내.
잘 살아야 돼. 아, 거북이 갔다. 마미야, 오늘은 캥거루 못 뽑았으니까 일단 우리 뽑은 강아지하고 코알라나 빨리 키우자. 알았지? 우리 집이 너무 좁은 것 같은데 우리 식구가 너무 많아졌어.
네.
그지?
네.
집부터 좀 넓혀야겠지?
네. 집을 빨리 좋은 집으로 이사가요, 저희도.
좋은 집으로 이사가고, 그리고 우리 캥거루도 다시 한번 뽑아보자고.
그래요.
그러면은 오늘은 일단 가고 내일, <laughs> 내일 이사갈 집이랑 캥거루도 한번 뽑아보자. 우리 새로운 가족. 알았지?
네.
그러면은 가자. 안녕.
안녕.